아시아의 경제 강국을 떠올리면 어떤 나라가 생각나시나요? 아마 대부분 일본, 한국, 중국, 싱가포르를 말할 것입니다. 하지만 지금 이 순간 완전히 다른 아시아 국가가 경제적 성공의 상징이 되고 있습니다. 그 어떤 나라보다 빠르게 성장하고 있고 동시에 주요 기술 허브로 자리 잡고 있는 나라 말이죠. 그런데 이상하게도 이 나라가 부유한 나라라는 건 전혀 모르셨을 겁니다. 바로 인도네시아입니다. 인도네시아의 경제 규모는 지난 20년 동안 10배나 커졌습니다. 수년간의 맹렬한 경제 성장을 통해 서구의 주요 경제국들을 하나씩 추월해왔지만 지금까지 그 성장은 대부분 주목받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인도네시아를 무시하는 것은 큰 실수입니다. 언론의 주목을 받지 못한 채 조용히 자신을 아시아의 세 번째 거대 경제국으로 변모시키고 있기 때문입니다. 중국과 인도에 이어 인도네시아가 아시아의 세 번째이자 마지막 경제 초강대국으로 말이죠. 그리고 곧 더 이상 무시할 수 없는 존재가 될 것입니다. 인도네시아가 얼마나 성장했는지 이해하려면 어디서 시작했는지부터 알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단 20년 전만 해도 인도네시아는 지금과 완전히 정반대 상황에 있었거든요. 21세기 초 인도네시아는 경제가 완전히 무너진 나라였습니다. 하늘 높은 줄 모르는 인플레이션, 폭락하는 통화, 그리고 너무나 심각한 정치적 불안정 때문에 누구도 이 나라의 미래 성공에 감히 베팅하려 하지 않았습니다. 20세기 동안 인도네시아는 결코 경제적으로 특별히 성공적인 나라가 아니었습니다. 1949년 완전한 독립을 얻은 후부터 1960년대 말까지 인도네시아는 긴 경제적 혼란과 정치적 불안정의 시기를 겪었습니다. 자유민주주의에서 관리민주주의로, 그리고 결국 군사 독재로 변화하면서 말이죠. 연간 1000%의 인플레이션, 감소하는 수출, 무너지는 인프라, 그리고 거의 없다시피 한 외국인 투자. 이것이 당시 인도네시아의 현실이었습니다. 1970년대에 들어서서야 상황이 나아지기 시작했습니다. 군사 독재 하에서 인도네시아는 원유를 대량으로 수출하기 시작했고, 당시 유가 상승 덕분에 첫 번째 제대로 된 경제 성장 시기를 경험했습니다. 석유 수익을 이용해 인프라에 투자하고 경제의 다른 부문들을 건설했으며 의류부터 가구까지 모든 것을 제조하는 주요 생산국이 되었습니다. 한동안은 상황이 좋아 보였습니다.
하지만 20세기 말 아시아 대부분이 아시아 금융위기에 휩쓸렸고 인도네시아는 그 어떤 나라보다도 큰 타격을 받았습니다. 단 몇 달 만에 경제가 갑자기 무너졌고 희망적인 성공 스토리에서 이 지역의 환자로 전락했습니다. 1998년 경제는 거의 14% 수축했고 인플레이션은 65%에 달했으며 인도네시아 루피아는 가치의 70%를 잃었습니다. 경제적 피해가 너무 컸기 때문에 인도네시아 독재자의 몰락으로 이어졌고 민주주의로의 혼란스러운 전환이 시작되었습니다. 아시아의 나머지 지역이 위기로부터 비교적 빠르게 회복하여 2000년대 초반 다시 성장하기 시작했을 때도 인도네시아는 여전히 혼란 속에 있었습니다. 새로운 민주적 제도를 확립하려 노력하고 이전 체제의 잔재들을 처리하며 최소한 경제를 안정시키려고 애쓰고 있었죠. 당시 세계은행의 말에 따르면 인도네시아만큼 큰 규모의 국가가 이렇게 극적인 운명의 역전을 겪은 경우는 근현대사에 없다고 했습니다. 다시 말해, 만약 그 당시 이 지역에서 베팅하지 말아야 할 나라를 하나 고르라고 한다면 인도네시아가 꽤 현명한 선택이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단 20년 후 상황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실제로 완전히 정반대가 되었죠. 2024년 인도네시아의 GDP는 거의 1조 5천억 달러에 달할 것으로 추정됩니다. 이는 1998년 최저점보다 약 15배, 그리고 20년 전보다 6배나 큰 규모입니다. 당시 세계 37위 경제국이었던 인도네시아는 이제 세계 16위의 경제대국이 되었습니다. 그들은 어떻게 해낸 걸까요? 기본적으로 인도네시아의 성장 스토리는 두 개의 서로 다른 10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각 시기마다 성장이 서로 다른 요인에 의해 추진되었고, 한 성장 엔진이 고갈되면 새로운 것으로 교체할 수 있었습니다. 첫 번째 시기인 대략 2004년부터 2014년까지는 상품 수출이 성장을 주도했습니다. 인도네시아는 세계에서 가장 자원이 풍부한 나라 중 하나로 석유, 가스, 석탄부터 커피, 쌀, 고무까지 모든 것을 수출합니다. 2004년부터 세계는 상품 가격의 대폭 상승을 경험했고, 따라서 인도네시아 경제는 빠르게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까지는 그다지 특별한 것은 아닙니다. 다른 자원이 풍부한 신흥 경제국들도 같은 시기에 급속한 성장을 경험했거든요. 문제는 이런 성장은 한동안만 지속된다는 것입니다. 가격이 떨어지면 성장도 꽤 빠르게 사라집니다.
이는 정확히 2010년대 상품 가격이 폭락했을 때 브라질 같은 나라들에게 일어난 일이죠. 인도네시아도 같은 운명을 따를 것으로 널리 예상되었습니다. 하지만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다른 나라들과 달리 인도네시아의 성장은 오히려 가속화되었습니다. 무슨 일이 일어난 걸까요? 브라질 같은 나라와 달리 인도네시아는 자원에서 나오는 수익과 성장 시기를 이용해 다른 산업과 부문들을 건설할 수 있었습니다. 지난 15년 동안 경제를 변화시키고 단순히 자원에만 의존하는 것에서 벗어나는 데 집중했습니다. 이것의 좋은 예가 니켈을 중심으로 구축하고 있는 산업입니다. 니켈은 여러 산업에서 사용되는 금속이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배터리 제조에 사용된다는 점입니다. 따라서 전기차 산업과 세계가 겪고 있는 더 넓은 녹색 에너지로의 전환에 절대적으로 필수적입니다. 인도네시아는 세계 최대의 니켈 매장량을 보유하고 있다는 행운의 상황에 있습니다. 다른 모든 나라들을 합친 것보다 더 많은 니켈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나라들이 하는 일, 그리고 인도네시아가 전통적으로 해온 일은 가공되지 않은 니켈을 다른 나라들에 판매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나라들이 가공해서 배터리를 만드는 데 사용하죠. 이것이 대부분의 자원 보유국들이 자원을 활용하는 방식입니다. 하지만 문제는 가공되지 않은 원료를 판매하는 것만으로는 돈을 벌 수 있긴 하지만 그다지 많이 벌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일자리를 창출하긴 하지만 대부분 육체노동 유형의 일자리들입니다. 따라서 계속 원료만 판매한다면 항상 저소득 경제국으로 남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인도네시아는 매우 특이한 결정을 내렸습니다. 모든 니켈 수출을 금지하기로 한 것입니다. 가공되지 않은 광석을 수출하는 대신 그것을 중심으로 완전한 가공 및 배터리 제조 산업을 구축하여 완성된 제품만을 수출함으로써 전체 전기차 산업에 없어서는 안 될 존재가 되고 그것으로부터 최대한의 가치를 얻어내겠다는 것이었습니다. 이것은 당연해 보일지 모르지만 대부분의 나라들이 자원을 다루는 방식이 아니며 꽤 독특한 일입니다. 이것이 또한 인도네시아가 이렇게 한 것에 대해 많은 비판, 특히 유럽연합으로부터 비판을 받은 이유이기도 합니다.
유럽연합의 부유한 국가들은 차라리 계속 싼 광석을 사서 가공산업을 자신들이 가지고 있고 싶어 하거든요. 하지만 이 정책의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불과 몇 년 만에 인도네시아는 세계 최대의 니켈 가공국이 되었습니다. 중국의 주요 배터리 제조업체들이 인도네시아에 공장을 건설했고 테슬라도 인도네시아에서 배터리 공급망을 구축하기 위한 협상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 전략이 얼마나 성공적이었는지 보여주는 수치가 있습니다. 2020년 인도네시아의 니켈 수출액은 약 20억 달러였습니다. 하지만 2023년에는 가공된 니켈 제품 수출로만 330달러를 벌어들였습니다. 3년 만에 10여 배 증가한 것입니다. 더 중요한 것은 이것이 고부가가치 일자리를 창출했다는 점입니다. 단순히 광석을 캐는 것이 아니라 첨단 제조업, 화학 공정, 엔지니어링 등의 분야에서 말이죠. 인도네시아는 글로벌 배터리 공급망에서 핵심적인 위치를 차지하게 되었고, 이는 앞으로 수십 년간 지속될 전기차 붐의 중심에 서게 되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인도네시아의 변화는 광업과 자원을 훨씬 뛰어넘습니다. 오늘날 경제를 이끌고 있는 또 다른 주요 산업은 디지털 경제, 특히 이커머스와 핀테크입니다. 오늘날 인도네시아는 동남아시아의 이커머스 거대 국가입니다. 이 지역에서 가장 큰 이커머스 산업을 보유하고 있으며 인도네시아의 이 부문은 예를 들어 필리핀보다 6배나 큽니다. 인도네시아의 인구가 필리핀의 2배밖에 안 되는데도 말이죠. 이것은 우연이 아니라 실제로는 또 다른 똑똑한 정책의 예입니다. 석유와 자원을 많이 수출하는 다른 나라들에서는 돈이 극소수의 개인들에게만 돌아가는 것과 달리 인도네시아의 경제 성장은 꽤 고르게 분배되었습니다. 그 결과 인도네시아는 특히 강하고 큰 중산층을 키워냈습니다. 정부가 인프라에 꽤 많은 투자를 했기 때문에 인도네시아는 농촌 지역에서도 좋은 인터넷 coverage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큰 국내 인구와 함께 이것은 이커머스 회사들과 그 주변에서 기술 솔루션을 개발하는 다른 회사들에게 완벽한 시장을 제공합니다. 그 결과 인도네시아는 이제 동남아시아의 나머지 지역으로 확장하고 있는 여러 대형 기술 회사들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커머스 부문을 바탕으로 강력한 스타트업 생태계도 구축하고 있으며 싱가포르를 제외한 다른 동남아시아 국가들보다 많은 10억 달러 이상의 가치를 가진 스타트업 15개를 배출했습니다. 인도네시아는 빠르게 지역 스타트업과 기술 강국으로 알려지고 있으며 이러한 추세는 계속 가속화될 것입니다. 토코피디아, 고젝, 부카라팍 같은 회사들을 들어보셨나요? 아마 대부분은 모를 것입니다. 하지만 이들은 각각 수십억 달러의 가치를 가진 유니콘 기업들이며 동남아시아 전역에서 수억 명의 사용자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특히 주목할 만한 것은 슈퍼앱 현상입니다. 고젝 같은 회사는 단순한 차량 호출 앱에서 시작해서 음식 배달, 결제, 물류, 금융 서비스까지 모든 것을 제공하는 종합 플랫폼으로 진화했습니다. 이런 슈퍼앱 모델은 인도네시아에서 시작되어 이제 동남아시아 전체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더욱 인상적인 것은 인도네시아의 디지털 경제가 농촌 지역까지 확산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전통적으로 은행 서비스를 받지 못했던 지역의 사람들이 이제 스마트폰 하나로 결제하고 대출받고 투자하고 보험에 가입하고 있습니다. 이는 인도네시아의 금융 포용성을 극적으로 개선했습니다. 2011년 인도네시아 성인의 20%만이 은행 계좌를 가지고 있었지만 2021년에는 이 비율이 85%까지 올라갔습니다. 대부분이 디지털 금융 서비스 덕분입니다. 이러한 추세들이 앞으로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전문가들의 예측을 살펴보면 정말 놀랍습니다. 맥킨지에 따르면 인도네시아는 2030년까지 세계 7위 경제대국이 되어 영국과 독일을 추월할 것이라고 합니다. 골드만삭스는 2050년까지 미국, 중국, 인도에 이어 세계 4위 경제대국이 될 것이라고 예측했습니다. 중국과 달리 인도네시아는 주요한 인구학적 이점을 가질 것입니다. 그때쯤이면 성장하는 인구의 대부분이 생산 가능 연령의 젊은 사람들로 구성될 것입니다. 숫자로 보면 더욱 인상적입니다. 현재 인도네시아의 중산층은 약 5천만입니다. 하지만 2030년까지 이 숫자는 1억 4천만 명으로 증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는 거의 3배 증가입니다. 이런 규모의 인구와 경제와 함께 자연스럽게 지정학적 중요성도 커집니다. 특히 중국, 대만, 미국과 그 동맹국들 사이의 긴장이 고조되고 있는 지역에서 인도네시아의 전략적 위치를 고려하면 더욱 그렇습니다. 하지만 지금까지 어느 한쪽에 가담하기보다는 인도네시아는 자신만의 길을 개척하고 베이징과 워싱턴 사이에서 균형을 맞추며 양쪽 모두와 좋은 관계를 유지하는 데 전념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인도네시아는 미국에서 무기를 구매하면서도 중국과 더 깊은 경제적 유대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일본, 미국과 군사훈련에 참여하면서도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을 규탄하는 것은 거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인도네시아는 비동맹의 전통을 이어가며 세 번째 중립 세력이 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만약 그것을 해낼 수 있다면 점점 양극화되는 세계에서 모든 사람과 친구가 되는 것으로부터 엄청난 이익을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실제로 이것은 인도네시아 외교 정책의 핵심 원칙인 자유롭고 적극적인 외교 정책의 연장선상에 있습니다. 이는 어떤 군사 동맹에도 가입하지 않으면서 모든 국가와 협력한다는 의미입니다. 하지만 이런 장밋빛 전망에도 불구하고 인도네시아의 권력 상승을 위협할 수 있는 것들이 있을까요? 이런 속도나 더 빠른 속도로 성장을 유지하려면 인도네시아는 많은 일을 해야 합니다. 관료제, 교육, 인프라, 법치를 개선해서 더 많은 고부가가치 사업을 유치하고 구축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것을 해낼 수 있을지는 불분명합니다. 첫 번째 도전은 인프라입니다. 17,000개의 섬으로 이루어진 나라에서 모든 곳을 연결하는 것은 엄청난 과제입니다. 정부는 야심찬 인프라 프로젝트들을 추진하고 있지만 여전히 많은 지역이 제대로 연결되지 않았습니다. 두 번째 도전은 교육과 기술입니다. 경제가 더 정교해질수록 더 숙련된 노동력이 필요합니다. 인도네시아는 교육 시스템에 대한 투자를 늘리고 있지만 여전히 많은 개선이 필요합니다. 세 번째 도전은 부패와 관료주의입니다. 인도네시아는 이 분야에서 상당한 진전을 이뤘지만 여전히 사업하기 어려운 환경으로 여겨집니다. 세계은행의 사업 용이성 순위에서 인도네시아는 73위에 머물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마도 성공 계획에 대한 가장 큰 위협은 실제로는 인도네시아에게 유리하게 작용하는 것과 같은 것일지도 모릅니다. 바로 지정학입니다. 실제로 중립을 유지하고 모든 사람과 친구가 되는 것은 보이는 것보다 훨씬 어려울 수 있습니다.
인도네시아는 이미 한쪽으로는 중국이, 다른 쪽으로는 미국의 군사력 증강 사이에 끼어 있습니다. 북쪽으로는 중국이 남중국해를 지배하려 하고 있고, 남쪽으로는 미국이 호주와의 동맹을 증강하고 그곳에서 군사적 존재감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인도네시아가 비동맹을 유지하려 노력하는 동안 점점 더 어려워질 것입니다. 중국이 인도네시아로 하여금 편을 선택하도록 강요할지도 모릅니다. 중국과 함께 서든지 아니면 결과를 감수하든지 말이죠. 중국이 인도네시아의 최대 교역 상대국이고 중국 시장을 잃는 것이 인도네시아 경제에 큰 타격이 될 것이기 때문에 거절하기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인도네시아는 중국과 너무 가까워지기도 원하지 않습니다. 두 나라가 지역 해역의 일부에 대해 분쟁 중이고 인도네시아인의 80%가 중국을 위협으로 여기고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지역의 긴장이 계속 고조되면서 인도네시아의 비동맹은 점점 유지하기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중립이 더 이상 선택지가 아니게 되고 결국 편을 선택해야 할지도 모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도네시아의 성취는 정말 놀랍습니다. 20년 전 아시아의 환자에서 이 지역의 차세대 경제 초강대국으로 변모한 것은 현대 경제사에서 가장 인상적인 성공 스토리 중 하나입니다. 인도네시아가 보여준 것은 올바른 정책과 전략적 사고, 그리고 약간의 운이 결합되면 어떤 나라든 운명을 바꿀 수 있다는 것입니다. 단순히 원자재를 수출하는 것에서 고부가가치 제조업으로, 전통적인 경제에서 첨단 디지털 경제로의 전환은 다른 개발도상국들이 배울 수 있는 모델을 제공합니다. 앞으로의 도전들이 만만치 않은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지금까지 인도네시아가 보여준 적응력과 혁신 능력을 고려하면 이 나라가 계속해서 세계를 놀라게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2050년이 되면 우리는 인도네시아를 미국, 중국, 인도와 어깨를 나란히 하는 경제 대국으로 보게 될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그때가 되면 사람들은 왜 우리가 이 놀라운 성장 스토리를 그렇게 오랫동안 놓쳤는지 궁금해할 것입니다. 인도네시아의 부상은 더 이상 조용하지도 숨겨져 있지도 않을 것입니다. 세계가 주목하고 있고 우리 모두는 이 거대한 군도 국가가 다음에 무엇을 해낼지 지켜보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21세기 아시아의 새로운 거인 인도네시아의 이야기입니다.